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원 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공포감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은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분명히 지옥으로 갈 인생이라고 단정지어 살아갑니다. 일종의 공포감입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문의가 왔습니다. 자신이 회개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죄가 많고 더럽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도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이 세상 사람 모두를 구원하고도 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어도 운명론에 붙잡혀 자신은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사람으로 단정지어 버립니다. 이는 분명 잘못된 신앙입니다. 구원받지 못할 존재로 이미 단정해버리는 신앙입니다. 누구는 구원받을 존재로 예정되어 있고 누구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져버리는 것이죠. 이 또한 잘못된 신앙입니다. 이미 구원이 예정되어 있다는 신앙도 잘못될 수 있습니다. 이는 방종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의 예정론과 운명론을 혼돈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운명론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미 어떤 불가항력적인 힘에 의해 규정되어 있다고 믿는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는 앞서 언급한 예정과 운명, 어떤 경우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각본처럼 짜여진 운명도 아니고 냉혹한 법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랑과 자비와 공의와 창조의 품성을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와 인격적인 대화 가운데서 확인되고 발견되는 구원의 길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기도는 하나님의 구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되면 전적으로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그 뜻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의 순종은 타인에 의해 부득이한 이끌림이 아닙니다. 능동적인 행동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비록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그것은 운명이 아닌 자신이 선택한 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와 같으신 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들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자유, 치유, 희망, 용기를 부여해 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체념 가운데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상황과 운명에 무릎 꿇는 대신 저항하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위한 복종이 현실에서 저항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궁극적으로 구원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임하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당신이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 가운데 소원을 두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 기쁘신 뜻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이 뜻이 이루어지이다입니다. 여기에는 종말론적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뜻을 포기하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예수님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 시대의 사회적 상황이 주는 불이익에서 생겨난 것도 아닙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과정에서 예수님이 마셔야 할 쓴잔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잔을 앞에 놓고 심히 고통스러워하시면서 할 수만 있다면 그 잔을 마시지 않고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심판을 통한 구원이 불가피함을 아시고 결국 그 심판의 잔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수동적으로 체념하시면서 그 잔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유 가운데 능동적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을 배신한 자를 직접 대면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건 앞에 수동적으로 무릎을 꿇지 않고 스스로 일어나 그 현장으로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뜻은 고난의 면제나 행복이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고난의 쓴잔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끈질긴 대화에서 얻은 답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였습니다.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에는 하늘에서와 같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뜻이 조금도 유보됨 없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희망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불완전하지 않습니다. 온전합니다. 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본래의 뜻이 굴절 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대하면서 하늘에서와 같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거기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물론 우리 가정, 우리나라, 이 우주 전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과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지향해가는 목표 역시 그 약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매일매일 기도드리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희망이 없다면 어떤 목적으로 무슨 의미로 이 현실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고난과 때때로 찾아오는 회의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하고 세상을 향해 우리 자신을 개방하는 것은 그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내용을 묻는 자들에게 주저않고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나라가 오고 있고 그분의 뜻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오늘의 현실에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온전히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며 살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의 온전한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해 주시고 그 뜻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의미를 잘 깨닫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를 우리도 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